안녕하세요. 이번에 어, 칭찬 릴레이 지목을 받은 김은영 간사입니다. 어, 저는 사랑마을에 있는 박창용 형, 형제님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다 알다시피 창용 형제님은 매일매일 카톡방에 어, 말씀을 올려주고 또 그 말씀을 매일 문자로도 발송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자신이 맡은 일을 성실하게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정말 칭찬하고 싶습니다. 어, 지금은 창용 형제님이 몸이 불편해서 매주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하루빨리 회복해서 교회에서도 직접 볼 수 있는 날이 꼭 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십육 회 강창훈 간사입니다. 제 감사 제목은 첫째, 한 해 동안 저를 인도하여 주심입니다. 둘째는 할 수 없던 생각과 행동들을 많이 하게 하심입니다. 셋째는 새로운 지경으로 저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감사 제목을 나눠주실 분은 새가족국 백주연 자매님입니다. 감사합니다.